살이 빠지는 즐거움도 그 먹는 즐거움만큼 크더라고요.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어, 대학원생인데 계속 책상에 계속 앉아만 있다 보니까 몸도 무거워지고 이렇게 체력이 딸린다는 걸 느끼고 있었던 찰나에 그냥 건강, 건강검진을 해봤는데 체지방이 삼십 퍼센트가 넘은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충격을 받고 아, 올해 운동을 제대로 시작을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네, 운동을 하고 바디 프로필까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우선 여성 전문 피트니스 센터이다 보니까 좀 더 다른 곳보다 좀 더 편하고 좀 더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피티쌤과 그 자유롭게 스케줄도 잡고 쌤이 의견 조율해주면서 수업도 잡고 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저도 평소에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었고 먹는 거가 제일 행복한 요소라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이게 운동을 하다 보고 이게 살이 빠지다 보니까 살이 빠지는 즐거움도 그 먹는 즐거움만큼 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살면서 한 번쯤은 바디 프로필, 피티 그런 것들을 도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